아,
맛있겠다.
맛있게 먹.
오늘은요. 오, 개빨.
그만 물어라 빨리 지금. 지금 물어야 된다고. 지금 물어야 된다니까. 아, 졌다 졌다 졌다.
다 먹고 다 먹고.
아니, 이거 안 먹어. 침을 좀 봐, 침을 좀 봐. 내가 그러면 3초 만에 먹을게.
그러면 제가 1분 안에 먹을게요.
동찬아, 지금 물어야 된다니까 이거.
응, 메로나 그거. 메로나 그, 핫바라고 생각해, 핫바.
와.
감당되나, 니 그거.
물이다, 물이.
이거 감당되나? 개스카네. 먹는 건 개스카네. 감당돼? 불닭 준비하고. 한번 보자. 시작하자.
말리자, 말리자, 말리자.
우와! 콜라 준비하고.
아, 맵다, 지금 맵다. 정말.
그렇지, 그렇지.
와, 진짜 잘 먹는다.
아, 존나. 아, 맛있겠다. 아, 근데 진짜 맛있겠다. 나 뭔가 저거. 약간 먹방 뭐.
엄마. 안 들리는데? 아, 개스카네.
야, 시치, 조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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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준유이지.
야, 투어, 투어, 투어.
아까 패스.
어?
어.
뭐?
파란색 머리.
뭐라는 거야?
이게 포켓몬스터 파란색 머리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노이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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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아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. 어? 뭐? 출발. 야, 빨리 해야 돼. 시간 없어. 말해줬잖아. 초록색 나가지 말라고. <laughs> 야, 끝, 끝, 끝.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야, 끝, 끝! 아, 끝, 끝, 끝! 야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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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다시, 다시. 야, 빨리 일어나. 다시 빨리.
아.